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11월에도 어김없이 서킷에 다녀왔는데 오늘은 짧은 하이라이트 영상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렇게 뒤에 돌아다 사고 날 수도 있어요.
제가 참여하고 있는 레이싱 스쿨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서킷 수업을 하기 위해서 인제 스피디움에 갑니다.
지금은 고차 때문에 제대로 못 돌았고 이 다음 코너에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돌아볼게요.
수강생들 연령대가 다양해요. 20대도 있지만 대부분은 30, 40대 사람들이고 50대 분들도 계십니다. 그냥 편의상 아저씨들이라고 할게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릴 분들은 아저씨 4분인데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할 가능성이 높은 분들이니까 미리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헬멧 턱끈
지금 범퍼 카메라 촬영을 하고 계시는 BMW M2 타시는 18번 피트 아저씨 1번, 그리고 여기 나갈 준비를 하고 계시는 M3 오너 아저씨 2번, 이미 주행하러 나가신 젠쿱 오너 아저씨 3번, 그리고 저기 보이는 벨로스터 N 타는 초보 운전자 아저씨 4번. 네, 접니다. 진지한 궁서체로 초보라고 붙여놓은 게 뭔가 좀 웃기긴 한데 자세 제어 장치를 완전히 끄고 타기 전까지는 초보 딱지를 붙이고 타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하이라이트 장면은 18번 피트 아저씨 4명이 만들어낸 바로 이 장면입니다. 먼저 벨로스터 N이 코너에서 뒷바퀴 하나가 공중에 떠서 가는 걸 보시죠. 언제 봐도 명장면입니다.
아, 이렇게
4번 코너에서 우리 2번 아저씨가 스핀을 하셨고
보는구나.
그 뒤로 이미 감자를 캐고 계신 3번 아저씨의 모습이 보입니다.
오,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목격하다니.
코스 바깥으로 빠지는 걸 전문 용어로 감자를 캔다고 하더군요.
네, 후륜구동차는 저렇게 돌아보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저렇게 막 안전장치랄까 자세제어 장치를 끄고 타면은 저렇게 도는 경우가 있어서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은 하이라이트 장면만 짧게 보여드리려고 1분 미만 영상을 만들려고 했었는데 이것저것 이야기하다 보니까 분량을 한참 넘겼네요. 다음번에 또 흥미로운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